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이고, 항상 깜빡깜빡해요. 이 친구가 이렇게 생장점 있는 데가 너무너무 지저분하죠. 이렇게 살짝 탔어요. 탔어. 탔죠. 그래서 이 친구를 커팅 해주려고 하다가 커팅하고 나서 또 생각이 났답니다. 자, 이 친구를 어떻게 커팅했느냐. 아이고, 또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를 살짝 잎장을 여기 보세요. 여기 잎장을 하나를 살짝 띄었어요. 여기서 잎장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에서 이 잎장 하나를 이렇게 뗐어요. 생장점 여기 보시면 잘 조심해서 잘 띄면 이 꽃이 될 수 있어서 여기다 이렇게 살짝 놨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칼로 잎장을 하나 여기를 뜯어냈기 때문에 칼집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칼은 소독하시고 살짝 잘라내셨습니다. 여기서 끝에서 칼집을 딱 넣은 다음에 살짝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쉽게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친구는 이렇게 지금 커팅을 했잖아요. 커팅을 했는데 여기가 다 탔잖아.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못 쓰잖아요. 못 쓰니까 이거는 미련 없이 버리시고 혹시 모르니까 그냥 옆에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자구도 하나 나왔네요. 여기 자구 하나 나왔어요. 세상에 그걸 모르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칼집으로 생장점을 다 없애줘요. 여기를 한 바퀴를 싹 돌려주면, 이렇게 돌려주면 칼을 돌렸어요, 제가. 아이고, 잔인하다고 하겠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제가 한 손으로 지금 핸드폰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여기 생장점 자체를 없애주세요. 생장점을 없애주면 얘가 이제 나중에 어떻게 변하느냐. 아이고, 정말 신통방통하게 사이사이에서 아주 많은 자구를 떼어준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자, 예전에 제가 해놓은 아이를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이 커팅칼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에 잎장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 잎장 굉장히 많죠. 잎장이 아주 아주 많은데 잎장이 너무너무 많아요. 조금 전에 이 친구처럼 똑같이 위에만 살짝 잘라내시고 그냥 놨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 생장점을 후벼 파주세요. 아이고, 어쩔 수 없어요. 여기를 생장점을 없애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자구가 다글다글 나옵니다. 제가 항상 언니들한테 아유 저기 속상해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탄 아이들 속상해하지 마시고, 자, 여기 자구가 지금 위에서 3개 나왔죠? 옆에서도 나왔죠? 자, 거기가 다가 아닙니다. 밑에서도 나왔어요. 아이고, 여기 밑에서도 나왔는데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 보이실런지 모르겠네요. 자, 보이시죠? 자, 옆에서도 이렇게 나왔고요. 또 한번 볼게요. 어디에서 또 나왔을까요? 자, 기다리시면 이렇게, 아, 여기 뒤에는 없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또 나올 거예요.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밑에서 이렇게 자구가 또 막 나와요. 그러니까 기다리시면 돼요. 자, 여기서 벌써 여기서 3개, 4개, 5개, 밑에까지 5개 나왔습니다. 밑에서도 또 나올 수 있어요. 다음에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만 그런 게 아닙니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정말 신기하죠? 자, 탔다고 슬퍼하지 마시고 그냥 과감하게 떼어내세요. 자, 얼마나 정말 슬퍼하지 말고 미래를 생각하시면 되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옷 자랐다고 속상해서 얼굴 쳐다보면서 속상해하지 마시라고 제가 또 이렇게 희망을 드립니다. 여기를 살짝 잘라 먹었어요. 사실은 지나가다가 살짝 잘라 먹었는데 그래서 그냥 여기를 커팅을 해버렸거든요. 이렇게 잎장이 많은 상태에서 맨 위에를 생장점을 제가 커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자구가 몇 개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따라라라라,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많이 나왔답니다. 속상해하지 마세요. 위에를 커팅을 살짝 했더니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자구가 엄청 나왔습니다. 자, 정말 재밌는 다육생활이죠. 이렇게 위에는 막 탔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잠깐 사이에 사이사이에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즐거운 다육생활 되세요. 자, 이 친구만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그래요. 자, 여기는 주피터예요. 주피터. 여기 보시면 주피터인데요. 제가 여기를 커팅을 했어요. 왜? 아이고, 타서 지저분해가지고 그냥 커팅을 했는데 이렇게 엄마는 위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따라라라. 자, 여기 자구 하나 이쁘게 나와 있죠. 저는 하나만 나와도 괜찮다 했더니 밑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저 뒤에는 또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밑에서도 뭐가 하나 나오는 것 같은데요. 나중에 이 친구를 커팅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와우, 정말 재밌어요. 이렇게 막 탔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탔으면 무조건 커팅하세요. 저처럼. 자, 속상한 만큼 이렇게 또 효도를 합니다. 주피터입니다. 자, 이렇게 신기한 일이 또 벌어지고 있어요. 이 친구는, 얘도 굉장히 이렇게 옆에 있는 아이도 웃자랐다고 커팅을 했더니 여기에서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잎 그 생장점이 아팠어요. 그래서 잘랐어요. 그랬더니 옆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이고, 정말 신통방통합니다. 자, 이 친구도 보세요. 자구가 몇 개가 나오는 거예요, 대체. 오메, 시상하나. 이거 확인하게 이렇게 또 한번 돌려볼게요. 이 친구도, 이 친구는 제가 보니까 아파서 뿌리를 뽑아놨었네요. 그리고 생장점을 뺐더니, 어머, 여기도 사이사이에서 여기에서도 나오고 있고요. 또 여기에서도 나오고 있죠. 여기 보세요. 정말 대박입니다. 대체 몇 개인지. 와, 어디 또 보자. 없네. 위에서 지금 뽀글이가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슬퍼하지 마세요. 이렇게 즐거운 다육생활. 신기하잖아요. 자, 이렇게 멀로 보시면서 많이 웃는 날 되세요. 사랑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따라라라. 이뻐요, 이뻐요. 자, 핀셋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포크 형식으로 분갈이 할 때 편하게 포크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는 이렇게 핀셋입니다. 자, 이 친구는 10,000원이고요. 이렇게 따라라라. 자, 이 친구는 핀셋 포형이에요. 이렇게 살짝 기울어진 아이. 이 친구는 6,000원입니다. 6,000원짜리고요. 자, 이 친구는 30cm 핀셋이고요. 5,000원입니다. 자, 곡선 25cm 4,000원이고요. 곡선입니다. 이렇게 곡선을 가지고 있고요. 4,000원이고요. 25cm예요. 자, 이 친구는 일자 직선 핀셋 25cm 4,000원이고요. 20cm는 기역자 3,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일자 핀셋이고요. 20cm 3,000원이에요. 자, 커팅칼이 있어요. 커팅칼 제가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저는 아주 좋아합니다. 교체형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렇게 곡선형 있고요. 직선형 있습니다. 5,000원씩이고요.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자, 겸자 제가 아주 좋아하는 아이. 겸자는 가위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는 이렇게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옆에 골이 있어요. 골이 있어서 아우 잘 안 잡히네. 여기에 톱니바퀴처럼 안에가 톱니바퀴처럼 있어가지고 딱 잡아서 당기면 됩니다. 아주 강추하는 아이예요. 얘는 겸자고요. 5,000원이고요. 자, 가위도 있습니다. 가위 목대 자르고 할 때 필요한 아이고요. 자, 이런 친구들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 밴드에도 놀러 오시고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